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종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의 동역자 된 우리 귀한 형제교회 글렌데일 뉴라이프 선교교회를 섬기시는 양 솔로몬 목사님 오랜만에 오셔서 말씀을 증언해 주시겠는데요. 특별히 신뢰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주실 때에 우리 앞에 믿음의 길이 활짝 열리는 복된 역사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양 목사님 등단하실 때 우리 따뜻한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뉴라이프 글렌데일을 섬기고 있는 아, 양동환 목사입니다. 아, 저희 교회를 대표해서 아, 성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요. 아, 저희 교회는 영어권이고 저는 아, 영어권 목사인데 아, 한국말이 좀 많이 서툰데도 이렇게 아, 가끔씩 불러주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게 해 주셔서 아, 감사를 드립니다. 음, 제가 아, 지난번에 한국말 성교 설교했을 때도 이 교회에서 했는데요. 그때도 어, 제가 어, 그래도 부, 한국말이 부족하니까 <laughs> 용건만 간단히 하겠습니다 하고 했어요. 근데 너무 짧았나 봐요. 아, <laughs> 요번에 설교 부탁을 하시면서 박영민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양 목사님, 요번에는 조금 더 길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아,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laughs> 좀 더 아, 이렇게 풀한 <laughs> 말씀을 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난 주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아, 생각하면서 아, 그 어려운 고비를 통해서 저희가 그 놀라운 아, 부활을 아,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것처럼 아, 저희의 아, 삶에서도 아, 이런저런 어려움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지만 아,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협력하셔서 아, 우리를 아, 위하신 아, 좋은 뜻을 아, 우리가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말씀 아, 제목이 신뢰의 길. 저것도 제가 구글해가지고 찾은 겁니다. 예, 그냥 믿음의 길로 할까 했는데 어, I don't know, it just sounds fancier. <laughs> 신뢰라는 말, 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도 많이 요즘에 느끼실 텐데 참 세상 살기 좋아졌죠? 예? 아, 특별히 운전하고 다닐 때 그 내비게이션, 지피에스 참 얼마나 좋습니까? 아, 여행을 갈 때도 아, 딱 주소만 내가 갈 때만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은 어떻게 가는지 잘 알려주죠. Turn by turn direction. 처음 가는 길도 지피에스만 있으면요, 마음 놓고 예, 아, 갈 수가 있게 됩니다. 가는 길이 막혀도 뭐 트래픽 있다 해도 아, 이렇게 가세요, 저렇게 가세요 인도해 줍니다. 음, 우리 삶 속에도 그런 인생의 지피에스가 있으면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러면은 인생의 여행도 그만큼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아, 즐길 수 있겠죠. 우리가 아, 쉽게 생각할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게 되면 모든 것이 더 그만큼 더 뚜렷해지고 확신이 넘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 믿음의 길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외의 길로 인도받을 때가 종종 있죠. 우리가 예상하지 않았던 일들이 터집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음, 오늘의 말씀의 문맥을 보게 되면 음, 오늘 본문에 바로 전에 이런 음, 사진이 등장하게 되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아, 나는 이제 곧 아, 떠날 거라고 아, 그런 말씀을 아, 발표하십니다. 음, 참 제자들이 듣기에는 진짜 불소식의 불소식입니다. 왜, 왜, 왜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이 제자들이 누굽니까? 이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직장도 관두고, 예, 사업도 마무리 짓고, 예, 아내, 자식들, 집을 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따라온 사람들 아닙니까? 이분이 그 메시아인 줄로 알고. 그래서 비록 며칠 전만 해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 큰 무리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바로 지금 성가 분들이 찬양해 주신 것처럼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이스라엘 왕이시라고 찬양하는, 예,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지켜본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제자들은 아마도 제 생각에는 아마 이런, 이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했던 그 때가 이제 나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거라고 상상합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그들이 기대했던 것들이 이루어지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떠나신다고 하니까 말씀입니다. 이런 불소식은 제자들로 하여금 너무 당황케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은 너무나 허전한 마음, 또 무거운 마음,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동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럽니까? 우리도 그렇게 되니까요. 그렇죠? 뜻밖의 일이 생길 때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나는 그래도 응? 한만 한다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수익보다는 뭐를 봅니까? 손실을 봅니다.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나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교회를 신실하게 섬겨왔는데 좋은 열매보다는 실망 그리고 실패를 경험할 때에 저희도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그런 제자들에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닥칠 때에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예수님의 부르심입니다. 예수님 그분이 먼저 받아들이신 부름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범되는 믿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의뢰하고 아버지의 뜻을 참 선하고 좋은 것으로 받아들여셨습니다. 그 뜻이 십자가로 인도하도 말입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은 사탄의 유통을 이겨내셨습니다. 고난 없이 경험, 영광에 들어갈 것을 사탄이 약속을 했지만 예수님은 기꺼이 아버지가 준비하신 그 쓴 잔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를 신뢰하면서 그 잔을 들이켜 마셨습니다. 그리고 의지하는 마음으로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십자가에서 볼 때는 예수님의 유일한 확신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모든 것이 어떻게 보일지라도 아버지는 아들을 기꺼이 사랑하시며 아들의 고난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사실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은 아버지에게 향한 아들의 끊임없는 신뢰의 표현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냥 신뢰의 모범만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보여주심으로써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동기를 줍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자주 흔히 말하는 신앙생활, 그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그냥 내가 노력해서 내 힘으로써 그저 예수님의 믿음의 보심을 본받는 것, 그것만이 신앙생활입니까? 아니죠. 더 나아가서 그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그의 힘으로써 믿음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그분은 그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의 의심하는 마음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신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지 우리를 대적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믿게 해주신다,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신뢰를 막는 장애물들을 알아보고 계십니까? 우리는 자주 이루어지지 않은 소원들 또 꿈들 때문에 비틀거리게 되죠. 이루지 않, 이루어지지 않은 기대들은 우리의 믿음을 깎아내립니다. 실망, 실망은 의심을 낳게 됩니다. 미국의 여론 조사에 따르면은 이런 아주 sad한 statistic이 나오는데요. 모든 결혼 중에 오십 퍼센트가 결혼하면 삼 년 만에 이혼으로 끝난다고 합니다. 여론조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옆, 저 옆집 보면은 종종 일어나는 일이죠. 왜 그럴까요? 서로 사랑한다고, 예, 사랑에 빠져서 결혼을 했는데 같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부닥치면서 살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닌데 종종 느끼게 되죠. 날 사랑한다면서 어떻게 저렇게 할까? 왜 나를 사랑한다면서 왜 이런 거는 못할까? 우리 서로가 서로의 기대를 못 미칠 때 그 관계에는 의심이 생기게 되고 거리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 생활도 하다 보면은 저희가 그런 비슷한 경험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체험하는 실망과 실패, 그리고 차질과 시련, 삶의 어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수많은 질문을 갖게 만듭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나를 위하시는 분인가? 아니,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날 수 있게 내버려 두실 수 있을까? 의심하게 됩니다. 어쩔 때는 하나님을 의심하다가 내 자신을 또 의심하게 되죠. 내가 뭘 잘못했을까? 아니, 나 같은 것을 왜 하나님이 거들떠 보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 같은 존재를 사랑하실까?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을까?
우리의 불안정감, 열등감 등등이 신뢰의 길을 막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가엽게 여길 때 우리는 우리의 의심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세주 안에서 받아주셨는데 우리는 그 놀라운 사실이 너무 놀라워서 받아들이지를 못한다 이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실들, 거기에 집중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사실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좋은 소식, 그게 복음 아닙니까? 우리 이대로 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무엇을 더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신다는 것이 아니고, 또 아니면은 우리가 무엇을 좀 덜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덜 사랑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신다. 이것이 복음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분의 사랑은 진짜 우리가 잘 아는 부모의 사랑 같아요. 그렇죠? 부모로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왜 사랑합니까? 공부 잘해서요? 잘생겨서요? 말 잘 들어서요? 그런 거 다 보너스에 좋아요. 그래도 못생겨도 말 안 들어도 속 썩여도 내 자식이니까, 내 딸이고 내 아들이니까 우리가 무조건 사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그런 무조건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오직 그 사실을 우리가 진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뢰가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본 모습을 보시고도, 저 오늘 한어부 예배 온다고 이렇게 빼입고 왔어요. 저희 교회는요, 저 이렇게 <laughs> 양복도 안 입습니다. 저희 교회는 그냥 dress up shirt, business casual 그렇게 하고 왔는데, 아, 우리는 참 좋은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본 모습을 다 보십니다. 내가 보여주기 싫은 모습, 내 아내한테까지도 보여주기 싫은 모습 다 보셨어요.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요, 성도 여러분, 나 이대로 좋대요, 하나님이. 그리고 나를 사랑하세요. 그런 사랑을 확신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진짜 아버지로 의뢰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내가 내 자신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내 안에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이렇게 짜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 때에 믿음은 싹틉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오늘 이날 누구를 신뢰하십니까? 누구를 믿으세요? 뭐 필요할 때 누구한테 전화를 거십니까? 나를 생각해주고 나한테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진짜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람이 아닙니까? 아이들도 보십시오. 그들은 사랑하는 부모님, 가족들을 그냥 무조건 믿고 따르지 않습니까? 그 반면에 학대받은 그리고 버림받은 아이들은 trust issue를 갖고 남은 인생을 보낸다고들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까? 어떻게 하셨죠? 십자가로 통해서 하셨습니다. 이 고난주가 무엇입니까? 그 십자가를 우리가 준비하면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생각해 볼 그럴 주가 아닙니까? 그는 자신의 독생자를 희생하시면서까지도 우리 사랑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런 놀라운 사랑에 집중할 때에만에 우리의 믿음은 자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분의 끊임없는 신뢰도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되었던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십자가 가시기 전에, 그렇죠? Garden of Eden, 아, Garden of Eden, Garden of Gethsemane에서 기도하셨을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아버지, 아버지가 나를 태초부터 사랑, 사랑하셨기에 그것을 내가 확신하기 때문에 내가 이 걸음, 이 무거운 걸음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신뢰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에 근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신뢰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은 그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려운 현재나 또한 불명한 미래를 확신을 갖고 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이천팔 년도에 개척하게 됐었는데요. 음, 저희 교회는 특이한 상황에서 진짜 개척이 되었습니다. 아, 계획이 있어서 꼭 교회 모범되는 이세 교회를 세우고 싶어가지고 개척을 한 게 아니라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쩔 수 없어서 초이스가 없어서 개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신학교 다니면서 뭐 교회 개척한다는 뭐 그런 비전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그럴 능력도 없고 또 재력도 없었고 그냥 많은 걱정과 두려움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교회 시작했을 때는 대부분 그냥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확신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진짜 뭐 큰 거는 아니고요. 근데 진짜 큰 거죠. 복음 사실 하나예요. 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다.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책임지실 것이라. 그런 확신 갖고 용기를 갖고 개척을 해서 주님의 은혜로 오늘까지 저희가 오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쉬운 걸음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해서 내 형편이 나아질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도 아버지를 신뢰했지만 십자가 위에서 그분은 혼자 버림받고 죽으셨습니다. 은혜는 내 뜻을 위해 하나님을 사용하려는 마음, 그것을 버릴 때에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고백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내 삶을, 내 결혼 생활을, 우리의 자식들을, 우리의 교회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음을 겪고 나서야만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신음하고 외로워만 한 경원, 영혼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자들은 항상 상처를 받습니다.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명예를 받을까? 영광을 받을까? 아니에요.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구세주를 따르라는 부름은 고생의 부름입니다. 그냥 뭐 목사들이나 아니면은 선교사님들만이 받은 부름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모든 제자들의 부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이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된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됩니다. 예수 안에서 받는 우리 고난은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표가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면은 오히려 예수 안에서 받는 우리 고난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표가 되는 것을 믿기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신뢰하는 것은 항상 요구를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우리는 확신한 것을 원하고 명색함을 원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은, 그런 것들은 의뢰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왜요? 믿음은 인품 위에 근거되어 있지 증거 위에 기지를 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물 위로 걸은 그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우리가 그냥 common sense로 생각하게 되면은 such a foolish thing to do. Suicidal. 예? 그냥 죽고 싶어가지고 하는 일이죠. 인간적으로 볼 때 그 얼마나 어리석은 시도입니까? 그렇지만 그것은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라고 하는 그분의 말씀을 믿고 행한 신뢰의 행함이었다 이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닥치는 풍파 때문에 시도조차 못합니다. 그리고 안 합니다. 불명의 바다에 잠겨 있을 때 우리는 그저 뭐 하나라도 잡고 안 놓치려고 그냥 발버둥을 치게 되죠. 그렇지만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고 걸으라. Trust me and walk. 성도 여러분, 제가 개인 개인 다 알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의 개인의 삶 속에 이런저런 어려움 때문에 참 많이 고달프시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지 않아도 결혼 생활 힘들고 가정 꾸미고 애들 키우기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많은 여러분들 이 교포 생활하시면서 이민 삶을 사시면서 예, 문화적으로도 많이 힘든 것도 있고 또 언어도 많이 아쉬운 점이 많은데 얼마나 그냥 사는 그 자체가 힘드시겠습니까? 또 한 공동체로서 이 풀러턴 교인 여러분, 뜻밖의 생긴 일 때문에 좀 많이 혼란스러웠고 또 상처받으신 분도 있고 많이 힘드셨겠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성도 여러분들을 기억하면서 많은 기도했습니다. 저희도 그런 성도 여러분들을 오늘 이 기회를 통하여서 참 격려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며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셔도 낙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때에도 그 많은 어려움과 또 실망 가운데서도 그분은 여러분을 똑같이 사랑하시며 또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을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시는 우리 좋으신 선하신 목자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분을 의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